그리고 장관님, 그동안 평생 동안 골프 접대 안 받으셨어요? 그러면서 무슨 사법개혁을 합니까?
그 부분은 실무적인 착오로 솔직하게 시인하고 싶습니다.
실무적인 착오가 왜 이렇게 많습니까? 특히 돈과 관련해서.
그래서
그리고 사과만 하면 그뿐입니까? 저희는 그렇게 죄송한 총리 후보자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떳다방 총리 후보자도 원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정의를 구현하는 총리 후보자를 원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드리는 것이고, 이 질문에 대해서는 죄송하다는 답변은 옳지 않습니다.
저는
정확하게, 정확하게. 저희가 민주당이 힘이 없고 그다음에 소수당이기 때문에 법을 갖다 넘겨줘야 되는 입장이지만 그래도 할 말을 하고 넘겨줘야죠. 어떻게 그냥 다 방망이를 두드립니까? 저는 저 뒤에 78세 할아버지가 하루 종일 앉아있는 저 심정이 이해가 되는 사람입니다. 함부로 말씀하지 마세요. 더군다나 이 에리카 킴 사건은 끝나지 않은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에리카 킴 사건과 관련해서 저희 민주당에는 피눈물이 맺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저희가 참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 어떻게 함부로 그렇게 대답을 하십니까? 이 사건으로 인해서 가족이 뿔뿔이 흩어진 사람도 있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감옥을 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실이 무엇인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